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자, 이번에 칫솔이가 버파를 접는데요. 근데 오늘 골매발에 딱 받았는데 슈알팩이 딱 떴대. 그래가지고 슈알팩을 10원에 팔겠다 해서 가지고 제가 대신 10원에 팔아주겠다 하면서 들어왔어요.
인트로는 여기까지.
자, 그럼 일단 기가폰에부터 여러분들 슈알 10원에 올립니다. 한솔방송 오세요. 10원에 건질 수 있다. 가자. 칫솔아 올린다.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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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가자! 가자! <laughs> 과연 어떤 분이 가져갈 것인지. 슈알팩 10원, 슈알팩 10원, 10원, 10원. 자, 지금 10초 안에 팔릴까요, 과연? 자, 슈알팩 10원. 자, 들어갑니다, 들어갑니다. 여러분들 슈알팩 나 진짜 10원에 올렸어요. 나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. 자, 아직까지 안 팔리고 있어요. 이거 20초까지 버틴 것만 해도 이거는 지금 약간 기적에 가깝다 이 말이거든요. 아직 아무도 못 찾았어요. 자, 과연 <laughs> 누가 가져갈 것인지. 아니, 야, 30초 동안 아무도 안 사가요. 오, 팔렸어요! 10마일리지 받고 10마일리지 공중분해 개파 성공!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Adiós. 아, 여기까지. 와!